독립리서치 PNJ 손창현 팀장 함께합니다. 팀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대형 반도체주가 오른 영향일까요? 시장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괜찮죠?
그렇죠. 전반적으로 이제 미국 시장이 빅테크 관련된 종목들, 특히나 이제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우리나라 시장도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떻게 보면 코스피 기준으로 좀 끌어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코스닥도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본격 대두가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더불어서 반도체 소부장단 낙수 효과까지 같이 연계가 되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산타랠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산타랠리 준하는 그런 선물을 좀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뭐 굵직한 이벤트도 다 끝났고요. 그리고 연말에 대한 일단 뭐 긍정적인 뭐 윈도우 드레싱이라든지 뭐 자산 재분배에 관련된 이슈가 조금 더 더해진다라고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중소형 단에서도 온기가 좀 확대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어서 일단 우리 시장은 나름 뭐 견조한 흐름을 뭐 오후까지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렇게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대형 반도체주들이 많이 오른다라고는 하지만 저희가 지난주 시장을 보면은 사실 좀 황당했어요.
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10% 넘게 올랐는데도 우리나라 대형 반도체 두 종목은 하락 마감을 했단 말이죠.
반응이 없었죠.
이거 뭐 당일에 수급이나 뭐 이런 안 좋은 뭔가 상황이 있었나요?
뭐 특별한 건 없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일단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이 별로 좋지 않았었던 모습을 보였던 건 역시나 이제 테마주 주도에 형성되어 있었던 자금이 이 굵직한 그러니까 대형주 쪽으로 몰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계속 좀 눈치를 보는 모습들이 나타났죠. 지난주에도 일단 뭐 금리 인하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느냐라는 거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었는데 뭐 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국민 연설 담화를 통해서 내년에도 금리 인하 시그널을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런 점에서 결국엔 AI 관련돼서 일단 뭐 비용적인 측면 그런 점이 좀 부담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서 우리나라 쪽으로도 상승이 좀 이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HBM 쪽에 대한 집중을 하면서 더불어서 레거시 반도체 투자의 증설 관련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결국엔 레거시 반도체에 대한 비중을 높이면 결국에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 증설을 할 수밖에 없는 요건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말 동안을 통해서 결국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도 삼성전자 P4, P5 공장에 대한 증설을 조금 더 앞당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파운드리 쪽이라든지 뭐 HBM 쪽에 대한 그 관련된 이슈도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청주 공장을 비롯한 여러 가지 공장에 대한 증설 이야기가 좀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주말 동안에 통해서 HBM4 관련돼서 상당히 테스트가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중에서 삼성전자가 조금 더 앞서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시장에 나오면서 결국에는 이 이제 우리나라 관련된 기업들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 낙수 효과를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대형 반도체주들의 주가가 그동안에 좀 많이 변동성이 있었죠. 이제 오늘도 사실 이렇게 3, 4%대 강세를 보인다라고 하지만 또 오늘 밤 내일에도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 평가에 대해서 요새는 굉장히 또 살얼음판을 겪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신규 접근에 대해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다르긴 할 텐데 연말 랠리를 기대하면서 어떻게 반도체주들은 좀 홀드해 두는 게 좋을까요?
저는 뭐 계속 홀드를 하시는 게 그나마 나을 것 같다. 굳이 뭐 샀다 팔았다 해봤자 어느 시점이 저점이고 어느 시점이 고점인지를 맞추지 못하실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보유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나는 좀 샀다 팔았다 하고 싶다 하시면 부분적으로 일부 좀 매도를 해서 다른 쪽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 뭐 오늘 흐름이 전반적으로 이번 주 내내 좀 이어진다라고 보면 단기적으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앞선 고점 부근까지 좀 빠르게 안착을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내년이나 다음 주 정도는 한번 고점을 갱신할 수 있는 흐름도 좀 전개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라고 봐야 될 것 같아서 굳이 뭐 매도보다는 뭐 분할적으로 뭐 비중을 조금 줄여서 다른 쪽으로 뭐 대응을 하시는 한이 있더라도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말 산타랠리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이 <laughs> 산타랠리, 네.
아니, 산타랠리의 기준은 마지막 5거래일이니까 오늘부터 아닙니다. 크리스마스 딱 지나고 나서 봐야 됩니다. 2부 때부터.
그럼 별, 그닥 이번 주는 괜찮을 것 같은데 산타랠리 쪽에는 별로 뭐 권리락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윈도우 드레싱으로 인해서 일단 펀드 rebalancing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면 일단 이번 주에 일단 매수를 한 종목을 다음 주에 또 팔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이번 주는 되레 좀 좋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다음 주는 좀 계속 눈치를 볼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 이번 주에 미리 산타가 전후로는 살짝 선물을 뿌리고 가겠지만 월말이 다다를수록 다음 주 사실 우리나라는 거래일이 두 거래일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좀 시장이 아무래도 분위기가 그렇게 뭐 썩 좋지는 못할 거다.
놀러 가겠죠. 제가 봤을 때는 31일 날 휴일이잖아요.
놀러 가세요?
그러면 네, 쉬죠.
31일 날 쉬죠. 예.
그러면 그 이틀만 하면 결국에는 뭐 연휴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 내년에도 1월 2일인가요? 금요일 날 하루 또 쉬면 또 연휴기 때문에 굳이 뭐 이 주식시장에 계속 목매어서 있으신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굳이 기관이라든지 외국인 투자자들은 적극적으로 매매를 안 할 가능성이 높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참고로 놀러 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그런 것도 있고요.
네. 방송하셔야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보수적으로 보는 시각이 좀 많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단기적으로 뭔가 이번 연도에 내가 수익을 한번 챙겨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에 좀 생각을 해두셔야겠네요.
네, 그렇죠.
자, 반도체 대형주가 오르는 장세가 오늘은 펼쳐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변동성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 기조는 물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년에도 업황이나 또 절대적인 실적에 대해서 봤을 때는 우상향을 주가도 같이 따라가기를 바라지만 단기적인 변동성은 향후에도 좀 계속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같이 염두에 두시면서 관련 종목들에 대한 전략을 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또 10가지의 키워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우주항공주, 두산에너빌리티, 삼진식품, 루닛, 동방메디컬, LG에너지솔루션, 원익홀딩스, ABL바이오, 한화오션, HL만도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주항공 종목들 지난 주말에는 또 로켓랩이 아주 로켓 발사하더라고요, 주가가. 너무나 이제 미국 관련한 모멘텀이 계속해서 연일 좀 쏟아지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스페이스X 효과가 제일 크다라고 하는데 이 IPO 얘기가 관련한 업황이 뭔가 이제 가시성에 들어선다 뭐 이런 의미인 건가요? 왜 이 영향을 크게 보는 거죠?
일단 뭐 스페이스X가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 상장 평가액만 2,200조입니다.
2,200조 우리나라 돈으로?
네, 2,200조.
와.
그러니까 엄청나게 시장 규모가 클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말까지 상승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참고로 이제 스페이스X는 내년 상장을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상장 주관사는 모건스탠리가 상당히 유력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왜 그러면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느냐?
네.
제가 봤을 때 이제 누리호 발사에 관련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정부에서 우주항공청으로 이 항공 관련된 부분에 격상을 좀 만들어냈죠. 그리고 2032년까지 매년 일단 우주 발사체를 발사를 하겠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어서 결국에는 우리나라 정부 쪽에서도 이쪽에 대한 뭐 투자를 좀 가시화한다라는 점이 동반이 되면서 같이 연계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의미에서 연말까지 시세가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말까지? 왜 이것도 왜 연말까지죠?
내년 연초가 되면 또 이제 펀드에 대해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또 팔아내고, 그리고 많이 이제 떨어진 종목을 매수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면 결국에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들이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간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일단 뭐 전형적인 지금은 강세장의 흐름이죠.
네.
어떻게 보면 성장성에 대한 부분 이슈가 실적을 우위에 앞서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내년도까지, 그러니까 올해 연말까지도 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내년 초에는 뭐 초 정도 부분에서 일단 12월 말에 이제 자산 배분이라든지 그리고 일단 펀드 재조정이 이어지면 관련돼서는 조금 뭐 이 변동성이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라고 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들은 일단 뭐 테마 색으로 또 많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우리가 지금 사실 우주항공 이렇게 얘기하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필두로 해서 촥 이렇게 오르는 모습들이 보여야 되는데 오늘 우주항공주 오르는 거 보면은 물론 이제 이런 기업들도 다 관련한 산업에 있어서 영위를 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자, 오늘 스페이스X 관련주라고 해서 뜨는 종목 미래에셋벤처투자는 이제 거기에 투자한 기업이니까 번외로 하고요. HVM 17% 급등, 세아베스틸이 왜 여기 또 관련주죠? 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뭐 이런 종목, 그리고 나노팀이라는 종목도 지금 관련 종목으로 꼽히고 있고, 그래서 우주항공 종목들 좀 더 보면은 뭐 파이어프로, 인텔리안테크, 비츠로 넥스텍, 와, 무슨 일하는 기업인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네. 네. 참고로 이 기업들은 실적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다.
당연히 없겠죠.
예, 그래서 뭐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제가 봤을 때는 이 그 스페이스X 쪽에 다양한 뭐 부품이라든지 소재를 공급을 하고 있는 이력이 있거나 이력을 했었던 기업, 그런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세아베스틸이라든지 그리고 HVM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수 합금 관련된 부분에서 일단 뭐 소재를 공급을 하는 이력도 있었고 그리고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직접적으로 투자한 관련된 종목들도 반사 이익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에셋 벤처 투자가 대표적인 종목이고요. 거기에 이제 아주아이비 투자도 투자를 이제 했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일단 뭐 관심 있게 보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이 종목들이 대표적인 벤처 캐피탈의 종목들이에요.
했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되레 또 벤처 캐피탈 관련된 종목이 반등을 하고 있다. 어떻게 보면 코스닥 상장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또 국민성장펀드 이쪽에도 계속적으로 정부 쪽에서 투자를 가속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스페이스X와 더불어서 이제 벤처 캐피탈 쪽까지도 뭐 연계를 하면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우주항공 쪽도 눈여겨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에요.
네. 네.
근데 이 우주항공 쪽은 기본적으로 일단 관련된, 그러니까 방산을 기본적으로 한 기업들, 그러니까 한국 항공우주라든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뭐 이런 종목들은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우주항공 관련된 사업도 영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주가가 왜 이렇게 뭐 지지부진하느냐? 결국엔 이 종목들은 방산 관련된 수주로 여태까지 많이 상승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주항공 관련된 매출 파이가 그렇게 높지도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시가총액이 적고 이슈나 성장성에 초점을 맞춘 종목들보다 상당히 더디게 움직이고 있다. 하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라고 보면 결국에는 우주항공 관련된 기업들도 결국엔 방산이라고 하는 그런 캐시카우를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들이 조금 더 탄력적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저는 이제 우주항공 섹터 관련돼서도 특히나 이제 방산과 교집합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들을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주항공만 하는 게 아니라 방산과 같이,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방산 쪽에서 매출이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고 빨리 찍히고 있다 보니까 우주항공은 미래 성장 동력으로 함께 기대감으로 가지고 가고 실적도 같이 찍히는 기업으로 눈여겨보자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선배 전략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지는 교집합이 있는 기업은 뭘까요?
한화그룹 쪽에서는 쎄트렉아이. 네, 쎄트렉아이가 이제 위성 관련된 부분의 발사체나 여러 가지 뭐 기술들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쎄트렉아이. 네.
그리고 이제 한국항공우주도 제가 봤을 때는 저궤도 위성 관련된 뭐 그런 위성에 대한 발사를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뭐 안정적인 방산 관련돼서 여러 가지 전투기들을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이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뭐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시가총액이 너무 좀 크죠. 한국항공우주는. 그렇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차별화에 대한 흐름으로 봤을 때는 시가총액이 적은 쎄트렉아이가 좀 더 빨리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